I'm a bartender here today. And he just prepared some stuff in here. And this is gonna be the alcohol here. 네, 들어오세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광텐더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분도 모셨고, 그리고 특별한 술도 모셨습니다. 이거는 오늘 남대문 시장 가서 따끈따끈하게 사온 필리핀에서 온 브랜디고요. 이것만 마시면 비교가 안 되니까 또 이제 프랑스 꼬냑에서, 꼬냑 지방에서 만든 꼬냑 레미 마틴이랑 또 우리 보급형 브랜디인 나폴레옹까지 세 개를 좀 비교 시음을 해보고 엠페라도르라는 이 브랜디 가지고 칵테일도 하나 두 종 만들어 볼 건데요.
네. 네.
오늘 함께 하실 분이 계시기 때문에 소개를 또 해봐야죠.
안녕하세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실비아이자 소은이라고 합니다.
어떤 영상 찍으세요?
어, 제가 이제 외국 타겟으로 주로는 막 노래도 하고 어, 문화, 문화, 뭐 브이로그 이런 식으로 음식 먹방도 하고 뭐 뮤비 리액션도 하고 여러 가지 하고요. 한국 채널에서는 어, 이제 이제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영어 관련, 네, 아직 안 올려가지고. <laughs>
오늘 주인공은 사실 얘예요. 엠페라도르 브랜디인데 저도 소은씨 때문에 처음 알게 된 필리핀 브랜디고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정말 생소한 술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고, 근데 알고 보니까 찾아보니까 이 엠페라도르라는 브랜디가 필리핀에서는 거의 국민 소주?
음, 어, 그 얘기 여기서 잠깐 방금 한 얘기 해주세요.
어, 이 엠페라도르라는 브랜디가, 그리고 이 엠페라도르 브랜디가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그래서 가장 대중화돼 있고 보급형은 라이트.
음.
가격은 찾아보니까 한 백삼십 페소 정도?
네, 저도 한번 찾아봤는데 다 그렇게 막 비싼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하나로 한 이천칠백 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거는 골드인데 이 골드 가격은 현지가로, 현지가로 한 육천 원? 안 됐나?
음.
아까 육천 원 좀 안 됐죠? 그리고 육천 원 좀 안 되고, 저는 이거 남대문에서 여러 군데 물어봤는데 이 필리핀 술이 있는 데가 한 군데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만 오천 원 주고 사왔고, 일단은
Actually, this is my first time seeing this gold version. Like, I've never ever seen it before. So I felt like, oh, <gasps> I found something really gold. <laughs>
일단 병이 되게 럭셔리하잖아요.
네.
골드? 이게 그 시아준수도 가지고 있다는 에이, 그 브랜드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저희가 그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찾은 게 있는데, 시아준수 집에서 이렇게 꺼내는 영상이 있었는데, 그게 엠페라도르 골드였어요.
네. 저는 이게 시아준수 집에서 나오길래 이거 별로 안 비싸거든요. 남대문에서 이만 오천 원 주고 사왔는데 시아준수가 이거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음.
아마 이 골드 디자인 때문에 가지고 있지 않았나.
음.
라고 생각이 들고, 알코올 도수는 삼십일 도, 골드 버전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일 리터고요.
음.
어, 얘는 포도 원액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스페인 포도로 만들었네요. 그리고 이제 이 엠페라도르랑 비교할 이 레미 마틴은 프랑스 꼬냑 지방에서 만든 꼬냑입니다.
네. 꼬냑.
가격은 거의 한 세네 배 차이 나겠죠?
아, 훨씬 비싸다는 거죠?
차이 나고, 그다음에 얘는 어, 나폴레옹이라는 브랜드, 얘도 브랜디고 얘는 프랑스에서 얘도 만들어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얘는 꼬냑으로 분류되진 않습니다. 가격은 아마 비슷할 거예요.
이 두 개를 꺼내신 이유가 있나요?
얘만 보면 비교가 안 되잖아.
조금 비슷한 친구들로?
그러니까 계열은 같은 계열입니다.
계열로?
브랜디로 같은 계열이고, 그래도 이제 미묘한 차이들이 있기 때문에 비교를 해봐야 또.
네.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영광의 뚜껑을 따는 시간.
네. 네.
첫 개봉이잖아요. 첫 개봉이기 때문에 따보실래요?
네. 맞아요.
돌려서 따는 겁니다.
네. 다행이다. <laughs> 잡는 방법도 다 배워가지고 그냥 그냥
우리 점심 먹었잖아요.
<laughs> 아, 이거 이렇게 따는 거 맞아요?
돌려 따는 거 맞습니다. 저희 갈치조림 먹고 왔거든요, 남대문에서. 야채 호떡도 먹었어요. 근데 못 따세요?
그니까 다 다 못 먹어가지고 야채 호떡에서 힘이 안 나가지고.
에이.
오! 아, 좀 걸릴 뻔했다.
조금, 조금 힘들었는데, 조금 힘들었는데.
<laughs> 조금 더 걸렸으면 놀리려 그랬는데.
지금 안에 위조 방지 마개일 거예요. 그러니까, 알, 그러니까 술을 막 물 타거나 이런 것들을 방지하려고 있는 마개고, 향은 단내가 나네.
음. 아. 음.
이것만으로 맛을 좀 봐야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 EMPERADOR Light, it's kind of different than EMPERADOR Light. The smell itself.
어, 되게 좀 진한데 색이?
오. 이 간지. 이 멋.
새끼손가락은 엣지. 오, 색이 비슷하다.
오. 오, 이거는 so much lighter.
요렇게 따라 봤는데 제 눈에는 세 개 다 색이 비슷한 것 같은데, 얘가 제일 연한 느낌, 그리고 레미 마르틴이 제일 좀 붉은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연한지 않아? 음.
지금 진하고 붉은기를 가지고 있고, 엠페라도르랑 색은 거의 비슷한 것 같고, 나폴레옹이 가장 좀 연한 느낌? 자, 일단은 맛을 봐야 되기 때문에 향이랑 맛을 먼저 맡아볼게요.
이렇게 진지하게 엠페라도르 리뷰를 하다니.
어? 향 맡아보세요. 알코올 냄새가 막, 방금 따서 알코올 냄새가 좀 나는데,
오.
아, 향이 확실히 다르네.
그래요?
두 개가 꼬냑이, 꼬냑이랑.
오. 우와. 우와.
얘는 단내가 안 나. 나폴레옹은 진짜 향이 없어. 단내가 안 나.
오, 그렇네요.
엄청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Wow, there's so many differences right now. So this one, like these two, very strong.
음흠.
Smell very strong, and this one especially smell the most, isn't it?
응?
Strongest? No?
진짜?
Don't you think? The smell?
They are pretty similar, EMPERADOR and Cognac.
음, 얘가 향은 좀 더 strong, 그리고 more fruity.
음.
얘는
음.
초콜릿이라 해야 되나? 초콜릿 느낌이 좀 더 나는데 내 코에는
오. 아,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맞아, 맞아.
아, 약간 약간 초콜릿 쪽, 견과류 쪽이면 얘는 과일 쪽 느낌이 강하고 얘는 냄새가 없어.
맞아, 맞아.
향이 알콜, 알콜 냄새밖에 안 나요.
맞아, 맞아.
나폴레옹. 그래서 향은 뭐가 제일 좋아요?
First one, EMPERADOR smells better.
저는 꼬냑 레미 마틴 향은 일 등, 이 등, 얘는 진짜 어, 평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 냄새가 안 나거든. 향이 없거든.
음.
그 다음에 이제 맛을 봐야 되기 때문에 먼저 드셔보세요.
네. EMPERADOR, it's my first time. 오! Wow, it's it's smoother than the light. EMPERADOR light.
되게 그냥 smooth하게 쑥 들어가는데?
오, 그쵸? 저도 놀랐어요.
약간 설탕 단내, 설탕 단내가 나는데? 약간 갈색 설탕, 흑설탕 이런 단내랑 초콜릿 같은 느낌.
음. 아, 아, 그렇네. 음.
분명히 이거 스페인산 포도로 만들었다 그랬는데 이상한데? 이상한데? 자, 그 다음에 이제 레미 마르탱 드셔보세요.
네. 아,
오케이, Let's drink. 스에프처럼 드셔주세요.
아, 아, 이건 너무 쓴 거 아니에요? 아, 아, 너무 써. <laughs> So bitter.
왜냐면은 얘는 삼십일 도.
네.
삼십일 도라서 마시기가 좋고, 얘가 레미 마틴이 사십 도일 건데 사십 도예요 얘는.
음. 네.
일단 알코올 도수 자체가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마시기는 얘가 편하겠지.
아.
그리고 맛도 좀 더 단맛이 센 것 같아.
음. 음. So much stronger. 좋아한다, 좋아한다. You said you like it. <laughs> 왜 그래요?
맛있어서.
아, 맛있어서.
확실히 꼬냑이 과일내가 많이 나요. 과일 단맛이 많이 나고, 마지막에 끝나는 거는 약간 약간 좀 초콜릿 느낌의 그 느낌이 나는데 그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아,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근데 얘는 처음부터 약간 설탕 단내나 약간 이런 쪽 느낌이 되게 강하고, 삼십일 도다 보니까 마시기도 얘보다 훨씬 편하고.
음, 음, 음. EMPERADOR Light도 있다고 했잖아요.
음.
EMPERADOR Light, it has more like a common 소주 같은 느낌이 좀 나는 느- 그러니까 약간 브랜디인데 소주 느낌이 나요.
음, 음.
브랜디가.
아까 찾아보니까 그거는 이제 정통 브랜디 제조 방식이 아니고 컵 브랜디라고 해서 사탕수수로 알코올을 만들고 거기에 아마 뭐 포도로 만든 어떤 거를 가미한 느낌일 것 같습니다.
아, that's why.
저는 아직 그 엠페라도르 라이트를 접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아까 이제 자료 조사를 할 때 그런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다음에 우리 소은 씨랑 혜화동 거기 필리핀 시장 있다며 가서 한번 구매해서 한번 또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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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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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진짜 이제 나 이제 프로페셔널 입문하는 건가?
아 그럼요. 이제 술, 술쟁이로 키우기 위해서
<laughs> 네. 네.
이미 술쟁이긴 한데 이제 조금 더 official 공식으로 좀.
아, 그럼 막 마시는 게 아니라 알고 마셔야지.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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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처먹는 게 아니라 그냥 알고 마시는.
음. 자, 우리 마지막 한 잔 남았잖아요.
아, 네, 네네, 그렇네. 자, 이거는
나폴레옹이라는 아, 브랜디고요. 얘도 사십 도예요. 사십 도.
와, 사십 도.
되게 예쁘게 나온다.
<gasps> 그쵸. 너무 예쁘죠. 음, this one is so smooth.
진짜로?
Yeah. Compared to the second one, it was like
어? 마시기 엄청 편하네 이거.
그죠. 이게 비교를 해보니까 또
근데 그만큼 개성이 없어요, 얘. 그리고 항상 술 바꿔 먹을 때 물로 확실히 세 개 다 다 다르네, 개성이.
아, 물 마셔야죠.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필리핀 구독자를 위해서 그냥 어땠어요? 그냥 이걸 브랜디로서 그냥
어, 자, 음, 브랜디로서 이 엠페라도르 골드 라이트는 안 먹어봤잖아요.
How was it in general?
그러니까 골드는 브랜디 느낌이야. 브랜디, 브랜디니까 브랜디 느낌이겠지?
오.
근데 일반적인 내가 아는 그 꼬냑, 좀 고급형 브랜디보다는 그 과일 맛, fruity, fruity한 느낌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고, 알코올 도수도 삼십일 도니까 마시기는 되게 편하고 브랜디 입문으로 되게 좋을 것 같은?
네. 아. 음. 음.
그러나 한국에서는 구하기 힘든.
와, 진짜 힘들었어요. 이거 저 완전 처음 본다니까요? 진짜? 와.
한국에서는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남대문 주류시장에서도 여러 군데 물어봤는데 딱 한 군데 있어요. 한 군데.
맞아, 맞아, 맞아.
그만큼 이제 구하기 힘들고, 어, 뭐 필리핀 시장 가면 있지 않을까? 혜화동?
음.
거긴 이, 있을까요?
못 봤어요, 저는.
골드는 못 봤다고?
네, 못 봤어요. 아예.
아, 그만큼 국내 수입이 되게 적은 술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So that's why I was really surprised because I've never seen it because I'm whenever I watch different things, when I see different like Filipino alcohol, I'm like, <gasps> I need to try it. I need to try it. But I've never seen it. So that's why it was more special and I was really shocked when I found out that it was EMPERADOR GOLD. And it's so expensive in Korea, you know? Like 이게 소주 같다고 했는데 우리한테는 이, 삼만 원.
아, 이제 바다 건너왔으니까 이만 오천 원이면은
그쵸, 그쵸. Yeah.
이만 오천 원 거의 한 네 배 뛰었지.
그쵸. <laughs> It's it's a
네 배 뛴 거지, 바다 건너오면서. 자, 이제는 이제 이 순위를 한번 매겨주세요.
어, 저는 근데 진짜 필리핀 그 뭐 그게 위한 게 아니라 정말 엠페도가 너무 생각보다 smooth해서 이거 일 위.
자, 일단 전제는 오늘 다 세 개 다 처음 먹어본 거죠.
맞아요. It's my first time. 이거는 일 위, 그다음에 이거 이 위, 이건 너무 써서 삼 위.
<gasps> 레미 마르틴이 삼 위라고?
네, 너무 써서. 근데 만약에 뭐 섞는다든가 뭔가를 해서 먹, 네, 브랜디로서는 아주 아주 뛰어난 것 같아요, 솔직히.
칵테일로? 음, 나는 가격 떠나서, 난 가격 다 알고 있으니까 가격을 떠나서 그냥 마시기엔, 그냥 마시기에는 일 등.
네. 그쵸?
그냥 마시기에는 얘가 편해. 너무 편해. 근데 브랜디라는 술을 생각하고 먹으면 얘가 일 등이긴 한데 그냥 술주정뱅이 입장으로는 얘가 마시기 편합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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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알코올 도수도 낮고 단내도 있고.
맞아요. As alcoholic.
음, 음. 그래서 그냥 술주정뱅이로는 일, 이, 삼 등, 바텐더 입장에서는 일, 이, 삼 등.
아,
자, 이거 먹고 뭐가 제일 맛있는지 알려주세요. 이제 레알 블라인드 테스트잖아 이거.
네.
얘가 제일, 나는 얘가 제일 센 것 같아. 얘 그나마 얘 두 개 부드러운 것 같고, 얘가 좀 향도 강한데?
음.
얘 두 개보다.
너의 종합적인 평가는 뭐가 제일 맛있습니까?
수미는? 아, 나 떨려.
너무 뜸들이시는 거 아닙니까?
왜, 원래 이런 거 뜸 들여줘야 돼요.
편집하기가 힘들잖아요.
나는 형 얘.
와! 대박!
일, 이, 삼?
음. 얘가 제일 센 거가 얘가 향이랑 이게 좀 세.
대박!
아, 마시기에 너한테 힘들다?
아, 나는, 나는 상관없는데, 내 기준으로는 다 상관없는데, 그냥 부드러운 건 얘.
너 그냥 너 기준으로.
얘가
그러니까 뭐가 맛있냐고. <laughs> 그만 먹고 뭐가 맛있냐고.
얘.
어, 와, 대박, 대박.
아, 저게 일 등?
아, 향이 센 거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저희 짠 거 없어요?
진짜, 진짜.
저희 일도 짠 거 없습니다, 진짜로.
진짜, 진짜.
지금 브랜디를 삼 종을 이렇게 따라놨는데 맛을 보고 개인적으로 향과 맛이 어느 게 가장 베스트인지 일, 이, 삼 등을 뽑아주시면 돼요.
아, 네. 네. 개인적으로 뽑으면 되나요?
네, 개인적으로 딱 뽑아주시면 돼요. Another 술쟁이.
아, 이게 세 개 다 브랜디예요?
음.
음,
전문가잖아. 전문 술쟁이.
음. 오, 일단 향은 이게 제일 제 스타일이에요.
오,
음.
왜냐면 얘는 좀 뭔가 짭짤한 향이 나고 얘는 너무 달아요.
음,
맛도 보시죠?
음, 음. 셋 다 맛이, <laughs> 맛이 별로 없긴 한데.
아, 굳이 뽑으셔야 돼. 이제 브랜디 취향이 아니신 거죠?
굳이, 굳이요?
네.
아니요, 브랜디, 그러니까, 아니요, 뭔가 맛있는 브랜디가 아닌 느낌?
어.
얘는 향이 비, 그러니까 향에서 좀 그래도 기대를 했는데 맛이 너무 가볍고 물탄 느낌이에요.
음, 음.
그리고 얘는 향도 달고 맛도 좀 다른데 그 단맛 외에 다른 뭔가 잡아주는 게 없는 거? 향은 저는 얘가 제일 별로였는데 그래도 얘가 좀 바디감이 좀 있고 약간 맛의 밸런스가 잘 맞는 느낌.
음. 음.
오, 비싼 술 잘 찾았어. 자, 뭔지 알려드릴까요?
네.
아, 그럼 순위, 근데 순위가.
그러니까 그래서 얘가 그러니까 얘도 뭔가 얘가 제일 비쌀 것 같은 느낌?
아, 순위가 어떻게 돼요, 그러면?
그리고 네.
아, 본인 취향보다는?
제 그리고 제 맛에서 제일 제 취향.
아, 맛에서는?
아,
네. 그 다음에는 아, 네.
섞, 섞으면 안 돼요. <laughs> 일 등?
얘가 얘가 일 등.
음, 일 등.
얘네 둘은 네, 비슷하다.
고만고만하다. 얘는 너무 달고 얘는 너무 맛이 없, 그러니까 향과 맛이 부족하고.
네. 근데 얘도 맛이 좀 부족하긴 한 느낌?
자, 이제 뭔지 알려드릴까요?
네.
레미 마틴, 나폴레옹. 나폴레옹 아시죠? 네. 나폴레옹.
네.
얘는 필리핀 얘입니다. 엠파르도르 골드.
아, 아 어쩐지.
얘는 삼십일 도짜리예요.
근데 되게 부드럽긴 해요.
목 넘김이 제일 편한.
네, 네, 엄청 부드러워요.
근데, 근데 엄청 달지 않습니까?
네, 너무 다.
설탕 단내 좀, 좀 나고.
어, 네. 그, 딱 향 맡았을 때도 시럽에 단 냄새?
음, 음.
아, 음,
설탕 쪽 단, 과일 쪽 단 거보다는 설탕 초콜릿 좀 단 느낌이.
네, 그, 네, 과일, 그런 과일보다. 맞아요.
근데 단술을 그렇게 많이 안 좋아하는 편이라.
아, 오, 오케이.
오케이.
Alright.
진짜 레알 블라인드 테스트 했네.
네, 진짜, 진짜, 진짜.
블라인드 테스트.
에,
천상 유튜버. 레몬.
오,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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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워, 워, 워.
<laughs>